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능히 깨달은 사람을 현명하다고 한다. 그 깨달은 마음으로 밤낮으로 수행에 힘쓰면 부처님의 단이슬 같은 법을 알게 되어 마침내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리라. 깨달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바로 첫 깨달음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세상을 다 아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마음을 잃지 않고 밤낮으로 수행에 정진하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단이슬 같은 법, 즉 고요하고 맑은 진리의 맛을 알게 됩니다. 단이슬은 작지만 그 한 방울이 마른 대지를 적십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깨달음 하나가 마음의 번뇌를 녹입니다. 꾸준한 수행은 우리 안의 욕심과 어둠을 서서히 사라지게 하고 마음은 점점 맑아져 결국 자유와 평화에 이르게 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크게 깨닫기보다 매일 조금씩 마음을 밝히라고 하셨습니다. 그 작은 이슬이 모여 마침내 깨달음의 바다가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은 마음으로 밤낮 수행하는 사람은 단이슬처럼 맑고 고요한 진리의 법을 깨닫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깨달음 하나가 번뇌를 녹이고 그 마음이 모여 부처님의 지혜로 향합니다. 출처 법구경 유념품.